똑같은 글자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네네.
예, 하나도 외우기 힘든데 막 비슷한 글자 나오면 또 틀리게 되고 그러면 또 헷갈리게 되고 그러니까 요, 요 음가만 외우고 이거를 조금씩 읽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보시면은 미음, 시옷, 디귿 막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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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덱, 더 떴다운 뭐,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래서 이제 뭐 장, 장음을 붙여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성조 표시 같은 경우 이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요것만 기역, 니은, 디귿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어, 네. 음. 네, 예.
그 다음에 두 뒷장에 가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장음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모음 같은 거. 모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 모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걸 처음부터 다시 읽으면서 그 모음까지 읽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갖고 성조가 나오면은 성조 판단까지 하는 거죠.
네네. 음. 아. 네.
똑같은 걸 계속 읽으면서.
아.
예를 들어서 이게 나잖아요.
아. 네.
장음이 붙었잖아요. 이게 저자음이잖아요.
네네. 네네.
이러면 자기 소리가 나잖아요.
네네.
그럼 얘가 성조가 형성이 되잖아요.
네네. 네.
이런 식이에요.
아, 예.
예를 들자면 뭐 나라, 미, 미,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이제 자음도 중요하지만 이 모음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예, 모음도 뭐 동그라미 하나에다가 뭐 이렇게 표기 하나 붙어 있으면은 완전 의미 자체가 틀려지고 이게 이게 나중에 성조 파악할 때 되게 힘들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근데 제가 어저께 웃긴 걸 하나 느낀 게 뭔지 아세요?
네. 네네.
계속 읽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이거 이걸로 이걸로 설명을 이걸로 그냥 말씀드리면 이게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딱 보니까
네.
예를 들어서 이게 콘이잖아요.
네.
네, 콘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 글자만 자- 자체만 갖고도 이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은
네. 네네.
이게 저자음이잖아요.
네네.
여기 이제 오- 이제 그 단음 오가 이제 빠져서 이제 중간에 껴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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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합치면은 이게 콘으로 이렇게 발음되잖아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네.
이게 코시로 콧으로 발음, 발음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기역, 시옷, 비읍이 들어가면은 자기 발음이 안 나잖아요.
네네.
닫힌 발음이 되잖아요.
음.
닫힌 소리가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의 발음이 들어가면 자기 발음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콧 그러면은 좀 답답하잖아요. 이게 입이 닫혀버리잖아요.
네네.
근데 콘 그러면 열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판단을 하더라고요. 성조 판단을. 그래서 보시면은 콘, 콘 그러면은 니은 받침 들어갔잖아요.
아. 네네.
그럼 이게 이게 자기 자기 소리 난 거잖아요.
네네.
그럼 뚜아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렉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기 발음이 아니잖아요.
네. 네.
왜냐면 기역, 시옷, 비읍이 붙었으니까.
음.
이런 식으로 저는 이게 조금 되더라고요.
네.
콘 이거를 굳이 따지지 않고 콘 그러니까 얘는 저자음에다가 어, 장음이 붙었으니까 얘 자기 소리가 났다.
네. 네네. 네.
그럼 성조 파악이 바로 되는데 거의 다 맞더라고요. 혹시 제가 얘기하는 게 맞는 얘기인가요?
네. 음, 맞고 틀리고는 없습니다. 형님, 형님인지 더 얘기를 <laughs> 계속 듣겠습니다, 일단.
어, 예를 들어서 난이잖아요.
네네.
중간에 하나가 뭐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이게 단음이 앞에 함축돼 갖고 위로 올라가서 이성조 소리 나는데 난 그러는데 예를 들자면은 그냥 이거 딱 보고 있으면은 이게 저자음, 저자음, 저자, 저자음 두 개가 붙으면은 이게 오가 중간에 생략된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맞나? 하여튼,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갖고 난 그러면은 여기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걸 따졌는데 저자음에다가 뒤에 니, 기역, 그러니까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중에, 아니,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중에서 니은 받침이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자기 소리가 난 거거든요.
네네. 음.
그럼 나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 저자음에 자기 소리가 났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음.
원래 평성인데 이게 맞나?
네네.
저자음이 평성이었는데 자기 소리가 안 나고 닫힌 소리가 나면은 삼성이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받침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성조가 변하게 되고.
음. 네네. 네. 네.
근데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게 조금 들어오더라고요.
네네. 아, 그러셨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에는 뭐 거의 다 보긴 했는데요.
네. 공부 분량이 형님 잘 하신 것 같습니다. 효과적으로 적절한 교재를 사용해서 일주일 안에 집중적으로 일단 글자랑 뭐 자음 모음이라던가 성조 같은 거를 형님 나름대로 감을 잡을 수 있게 아주 잘 선택하시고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제 생각에는.
네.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더라고요.
그런, 네네. 음, 어떤 거? 네, 말씀하세요.
로봇, 로봇가, 로봇가 뭐냐면 이게 단어와 단어의 조, 조립이잖아요.
로버트요? 네.
솔직히.
네네.
장음도 조립이 되고, 그 다음에 뭐 계속 조립을 하잖아요.
네. 조립이요. <laughs> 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여기에 붙으면은 이게 아, 아잖아요.
네. 네네.
이게 단음 아잖아요.
네네.
음, 꺼에다가 이게 붙어갖고 이게, 이게, 이게 이 디귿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걸 따지면 또 이렇게 돼가 안 되고 이게 우화잖아요.
네. 네네.
근데 우화를 이거를 붙여갖고 뭐 예를 들어서 꾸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는 또 이거는 앞, 이거는 또 저기 뭐냐, 어?
예, 예.
장음을 요 표시가 장음을 단음으로 바뀌는, 바뀌는 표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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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것도 있고. 처음에 이게 어렵게만 느껴졌거든요. 이런 것들이 처음에 봤을 때는 무슨 상형문자도 아니고, 근데 이런 거를 순서적으로 딱 보다 보니까 조금씩 눈에 들어와요.
네네. 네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를 들어서 뭐, 뭐, <clears throat> 뭐 이런 게 장음인지 이게 단음인지, 어, 그래서 뭐 장음, 단음 뭐 이런 것도 눈에 들어오고, 이게 기호 같은 경우에도 뭐 일성, 이성 이런 표시도 눈에 들어오게 되고, 이런 거는 묵음이잖아요.
음. 네. 네네. 네.
끝에 붙어 있는 거.
네네. 네네.
뭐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내용을 갖고 핵심적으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뭐 잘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 있는 내용은 제가 칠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이해를 했거든요.
네네. 잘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벌써?
네, 이해는 했는데 외우진 못했죠.
음, 음, 예, 예.
네. 근데 이제 여기 이, 이 책에서 주제하는 거는 그 내용을 얘기하더라고요.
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눈에 계속 익어야 된다라는 게 논점인 것 같아요.
네네. 아, 눈에 익어야 된다.
예, 그래서 내가 다 우리나라 글로 치자면 가나다라 마바사를 띄엄띄엄이라도 정확히 보면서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게 가장 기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아,
이 책 논점이 이거잖아요. 읽혀요. 읽혀요거든요.
음, 아, 읽혀요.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읽혀요거든요. 예. 왜냐면은 책을 읽기 위해서는 글자를 읽어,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근데 태국어는 특별히 영어랑 틀려갖고 영어는 대충 이렇게 에이비씨디만 외우면은 대충 붙이면은 음가라는 게 나와갖고 그냥 발음이 되잖아요.
그럼요. 네네.
태국어는 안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태국어는 바로 보고 읽기는 어렵죠.
바로 나오면서 바로 오해가 되잖아요.
음, 그쵸.
성조가 안 맞으면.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음,
일단은 지금 이 상태인데 제가 이제 왜 상수님을 왜 보자고 보고 싶었냐면,
네. 네. 네네네. 그게 궁금합니다. <laughs> 제가 제 영상 다 보지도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네. 네, 다 보지도 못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공부하기도 바빠 죽겠거든요.
네네네.
제가 가끔씩 전화해서 한, 한마디씩 대화하자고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 이걸 공부하니까 그 대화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네, 예. 네. 어, 예, 예.
혹시 이해가 되세요?
네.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 이- 이제 <coughs> 완전히 이게 이제 성조를 파악하면서 읽게 되잖아요.
네네.
그게 끝나고 나서 제 생각인데 틀릴 수도 있어요.
네네.
저는 자문을 구하고 싶은데 그게 다 읽혀져요. 예를 들어서 웬만큼 읽혀요. 삼분의 일 이상이.
네. 네네.
그러면서 저는 읽을 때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거기 성도 표시하면서 이거랑 이거 이것 때문에 습관이 됐어요. 성도 표시하고 이게 어떤 식으로 해갖고 되는 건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하고 또 글자 쓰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네네.
진짜로.
네네.
그러면 그 단어를 안, 잊- 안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똑같은 단어들이 계속 이렇게 사이사이 껴있으니까 이게 잊어버릴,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네네.
왜냐하면 여기서 나왔던 게 예를 들어서 리안 그러면 발음하기 힘들잖아요.
네네.
처음에 발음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네, 처음에 정말 리안 막 이렇게 해서 발음이 안 되다가 또 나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음, 네네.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많이 봤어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여기를 또 보게 되잖아요. 그럼 또 리, 리안이에요.
네네.
근데 여기 또 뒷면에 또 나와요.
아, 아, 반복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억지로 반복을 하면 힘든 것 같아요.
어, 네네.
사이에 껴갖고 내가 아는 것대로 이렇게 술술 나가다 보면 자신감이 좀 생기잖아요. 그때 한 번씩 나와요.
네네. 아, 잘 만들어졌네요. 음,
그러니까 정말로 태국어를 공부를 정말 저는 하고 싶거든요.
네네.
어떤 목적이 뚜렷해서.
네네.
제가 좋아해서 하는 것보다도 뚜렷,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할 거예요.
네네. 네네.
하는데 이제 방향성 제시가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네네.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읽었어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네.
이거를 글자를 딱 써갖고, 아니 요거만 글자를 딱 써갖고 성조 분석 여기서부터 기호 표시 성조 분석 뭐 이렇게 해갖고 발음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성조 표시까지 해갖고 저자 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분절을 시켜갖고 이거 이 내용까지 다 할 거거든요.
네. 네네. 음. 네. 네네. 예. 아, 그렇게 하실 진행하실 거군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저는 잘 외워지더라고요.
음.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 아
네네. 그러면 형님 말씀이 이거를 일단 다 이제 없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이 글자 태국어만 적어놓고 이제 성조도 생각해 보시면서 어, 그 다음에 일, 일, 성조 틀리지 않게 읽어보신다는 말씀, 자연스럽게.
그렇죠. 이 글자만 딱 쓰는 거죠. 네. 처음에 처음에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성조가 됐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아니 그 성조가 다 포함된 거잖아요, 사실.
네. 네네. 네네.
성조 파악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성조 파악하다 보면 여기 내용들 예를 들어서 뭐 뭐 어, T라는 단어가 어떤 게 붙으면 앞에 묵음이 돼버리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자연적으로 이제 여기 있는 것들 종합적으로 이게 따지지 따지지 않으면 여기 있는 것들이 이해가 안 되면 이게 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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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음. 네.
말이 안.
어.